오늘 제가 지금 와 있는 곳은요, 일본 공보문화원인데요. 오늘 여기에서 이제 한일 교류 말하기 대회가 열린다고 해요. 이게 유튜브 라이브로도 이제 방송이 된다고 하니까 이제 코로나로 오시고 싶어도 못 오셨던 분들께서는 유튜브로 많이 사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대회를 열어주신 관계자분들, 심사를 해주실 심사자분들, 그리고 이 대회를 제일 빛내주실 참가자분들을 취재를 해보고 인터뷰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한일 교류 말하기 대회 관계자분을 모셨는데요. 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제16회 한일 교류 말하기 대회를 주최를 맡고 있는 ZAA의 부회장을 맡고 있는 정예준이라고 합니다. 저는 2014년부터 이제 일본의 관공서에서 국제교류원으로 근무를 했었고요. 이번에 이제 현재는 한국에서 일본어 통번역에 관해서 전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 대회가 무엇인지 한번 소개를 한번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올해로 제16회를 맞이하는 이번 대회는 한국인은 일본어로, 일본인은 한국어로 양국의 사회나 문화 등을 주제로 하여 참가자들이 자신의 경험을 토대로 해가지고 솔직하게 이야기를 하는 대회입니다. 스피치 대회기는 하지만 서로의 생각을 교류를 하고 더 나아가서 서로를 이해를 할 수 있는 장으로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19로 힘든 상황 속에서 많은 분들이 참가를 해주셨고 공정한 심사를 거쳐 본선 대회에 이번에 총 9분께서 참가를 해주셨습니다.
한일 교류 말하기 대회 참가자분들이 특별히 신경 써줘야 되는 부분이 있다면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이 대회가 한일 교류 스피치 대회기는 하지만 교류라는 단어가 들어있는 거에서 알 수 있듯이 언어 능력이나 기술보다는 자신의 경험을 솔직하게 관객들에게 전달을 해서 한국인과 일본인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스피치를 하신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역시 언어 능력보다는 자신 있게 이제 공감되는 이야기로 관객들을 사로잡는 그런 기술이 필요하겠군요. 마지막으로 이 대회를 후원하고 계신 ZAA 대한민국 지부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한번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ZAA 대한민국 지부는 Z 프로그램 참가자의 한국 동창회입니다. 실제로 일본 지방자치단체에서 근무를 하면서 저도 일본의 지역 주민들과 소통을 하고 많은 교류를 했습니다. 언어라는 것이 단순히 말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문화를 배우고 상대방을 이해할 수 있는 중요한 수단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런 대회가 많이 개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한일 교류 말하기 대회 많은 관심 부탁을 드리면서 이번 인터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는 한일 교류 말하기 대회 그랑프리상을 수상하신 분을 만났는데요. 한번 자기소개 간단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제16회 한일 교류 말하기 대회 그랑프리 수상자 임혜윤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대회를 준비하시면서 제일 기억에 남았던 부분이 있으실까요?
이번에는 코로나로 인해서 아무래도 대회가 축소 운영이 되다 보니까 되게 중간에 변동 사항이 많았거든요. 오늘 이 대회를 개최할 수 있을지 없을지 여부도 오늘 아침에 전달을 받았는데요. 네, 그리고 이제 스피치를 할 때 아무래도 마스크를 착용한 상태에서 스피치를 해야 되는 걸 생각을 하다 보니까 좀 나름 숨이 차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숨이 안 차고 조금 더 발음을 또박또박 할 수 있고 마스크를 쓴 대신에 조금 더 모션을 크게 하려고 열심히 연습을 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 기분은 어떠신가요?
이렇게 정말 주한일본대사관 공보문화원에서 이렇게 커다란 상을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정말 아까 수상을 받는 순간에도 정말 많이 떨리고 기뻤는데요. 열심히 준비한 만큼 오늘은 집 가서 편안하게 가족들과 이렇게 행복한 수상 후기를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수상 받으시고 누구한테 제일 먼저 알리고 싶으셨나요?
네, 이렇게 코로나로 힘든 와중에 관람객이 축소가 됐는데 이 와중에 저희 아빠가 오늘 와주셔가지고 응원을 열심히 해주셨는데요. 그래서 물론 아빠가 보고 있었지만 그 즉석에서 알릴 수 있어서 너무 기뻤던 순간인 것 같습니다.
네, 따님의 대회까지 보러 와주시고 되게 좋은 부녀지간이시네요.
네, 맞습니다.
네, 한일 교류 말하기 대회 그랑프리상을 수상하신 임혜윤 님이셨습니다. 이번에는 한일 교류 말하기 대회 금상을 수상하신 분을 모셔왔는데요. 自己紹介お願いします。
延世大学の語学堂で韓国語を勉強している草壁元美と申します。今は、仕事は休職中で、休職を取って韓国に留学しているので、今は韓国語だけに専念している状態なんですけども、ちょっと知人からの紹介でこういう大会があるので、出てみないかということで、ちょっと紹介してもらって、では韓国語の勉強のいい機会だと思って参加しました。ちょっと私は情報を伝えるような仕事をしてるんですけれども、日本にいる時に、日韓の、ちょっと政治の関係が悪くなってしまって、ではその時でも日本にいる若いの人たちっていうのはとても韓国に関心を持っている人たちがたくさんいる場面を、目の当たりにして、で実際に韓国に来たらとてもその日本に関心を持ってくれている、若い人たち、もちろん若い人たちじゃないですけど、だけじゃないですけど、特に若い人たちがいることを知って、でお互いにその関心を持っているんだけれども、やっぱりそのいろんな目線を気にして、なんて言うんでしょう、お互いの文化が好きなところを好きだと言えないこととか、ちょっと交流自体を控えるようなことになっていたりとか、なんかすごくそういうのがもったいないですし、お互いにとってデメリットというか、いいところはないんじゃないかなというふうに思って、今回こういうテーマで話しました。私今年の4月から、本格的に韓国語、単語とか文法は今年の4月から始めたばっかりで、正直すごく韓国語に自信がなくてですね、特に発音が日本にない発音が韓国語はたくさんあるので、結構発音が良くなくて通じないってこともすごいたくさん経験して、すごく自信がなかったんです。 <laughs> なので、なんかこう自分は一応話してるつもりだけれど、どれだけその皆さんに伝わっているのかっていうのがなかなかこう話してる側として分かりづらいので、なんかその大丈夫かなっていうところで、 <laughs> ちゃんと話せてるかなというところですごく緊張しました。こういう大会に特に日本人の方に向けてですけど、こういう機会に大会に参加すると、もちろんその韓国語の勉強になるところが大きいんですけれど、今回実際こう大会の会場に来て、みんなで参加者ですごい連絡先交換したりとか、もうすでにたくさんの交流が生まれたので、こうしかも参加者皆さんこう会社員だったりとか、日本で公務員だった方とかもいらっしゃったりとか、学生さんとかいろんなこうバックグラウンドの方たちがいたので、いろんな人に会える機会としてもいいのかなと思います。準備としては韓国人の友達に助けてもらうっていう <laughs> それに尽きると思います。